출생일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십팔 일 양력을 사이주. 성격 및 특징. 강한 자아 존중과 독립성을 강조. 자신의 스타일과 철학을 고수하며 항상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데 집중하는 성향이 강함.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리더십을 보여줌. 지드래곤은 내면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진화하려는 강한 욕망을 가짐. 매우 독립적이고 때로는 고집이 강한 성향을 나타냄. 그는 남들과 다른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고수하는 스타일. 연애 성향. 연애에서 강한 감정적 연결을 선호하며 상대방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려 함. 연애에서도 지나치게 종속되거나 의존하지 않으며 연애에서도 자신의 개성과 스타일을 강조하고 상대방에게도 자기 자신을 충분히 표현하고 싶어함. 재물 분석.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방법으로 재물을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 창의적인 성향은 예술뿐만 아니라 사업에서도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 패션, 음악 외에도 다양한 사업적 도전에 나설 수 있으며 이는 그에게 큰 재정적 보상을 가져다 줄 수 있음. 대운 분석. 이천이십오 년은 그의 사주에서 하늘의 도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에 더욱 많은 주목을 받으며 예술적 성과와 더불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지드래곤은 올해부터 내년에 걸쳐 지혜와 통찰력을 발휘할 기회가 많고 그가 추구하는 예술적 비전이 현실화되는 시기입니다. 과연 당신의 생각은?